아시는 것처럼 뭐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KBS 뉴스의 주 시청자층은 5, 60대라는 건 뭐 저희도 이미 잘 알고 있고요. 다만 이제 시대적인 흐름도 있고 굉장히 사회가 다변화하게 이제 발전하면서 KBS의 뉴스도 그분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그 영역을 확대할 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그런 차원에서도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그런 면에서 뭐 젊음이라는 그런 단어를 쓰긴 했습니다만은 뭔가 시청자들 함께 호흡하는 뉴스를 만들겠다는 뭐 기본적인 그런 개념이 들어갔다고 좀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했습니다만 뉴스라인 같은 경우는 이미 시청자층이 30, 40대가 심야 시간대는 이제 30, 40대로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새로운 감각에 맞춰서 뉴스를 바꿔야 되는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시간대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게 원래는 12시 뉴스 끝나고 나면은 이제 1시부터 5시까지 4시간 동안이 사실상 이렇게 뉴스로 말하면 과거에는 죽은 시간대였습니다. 주로 이렇게 재방송을 내보내거나 이제 우리 중계, 스포츠 중계라든지 이런 중계 프로그램을 내는 시간대였는데, 종편이 들어오면서 이 오후가 새로운 어떤 시사의 한 띠로 이렇게 자리 잡게 된 그런 측면도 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뉴스의 흐름이 12시에서 5시까지 4시간 동안이 죽어 있으니까 그때의 뉴스가 생기면은 이제 저희 KBS 시청자들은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채널을 돌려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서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드린 대로 24시간 저희 뉴스 선순환 시스템이 완성됐다는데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종편과 같은 형태로 하지는 않고요. 고품격적인 그런 토크쇼를 나름대로 좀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인물이나 이슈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뭐 겹칠 수밖에 없지만 근본적인 저희 그 3시 토크 뉴스를 선보인 거는 1시부터 4시까지 그 시간대에 시사의 어떤 흐름을 저희가 계속 이어가겠다는데 1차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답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또 추가 질문 있으신 분, 기자분 계십니까? 최영철 앵커는요. <laughs> 지금 되게 기쁘기도 하고 그리고 부담감도 되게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9시 뉴스를 차별화되게 이끌어 가실 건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도 아까 저희 집사람이 말씀을 드렸지만 본관 앞에 사진이 그렇게 걸개 그림이 걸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 걸개 그림이 걸린 크기만큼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본부장님도 말씀하셨지만 9시 뉴스를 보는 주 시청층은 아무래도 좀 이제 중장년층인데요. 이제 제가 들어가게 되면서 젊은 층을 잡아라라는 목소리가 아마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저희 뉴스는 많이 변화하고 있고요. 또 지금 SNS라든지 인터넷을 이용하는 시청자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발생 뉴스에 대해서는 워낙에 그쪽에서 다 해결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상파 방송의 뉴스가 또 위기라고 외면받는 시대가 도래할지도 모른다 이런 위기감도 있는데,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도 있듯이 이제 KBS 뉴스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고 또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부장님께서도 말씀 다 하셨지만 나열식의 어떤 편집이 아니라 좀 분석적인 얘기를 한다든가 심층 분석 리포트를 많이 하고 지금 또 데스크 분석을 통해서 부장급 선배들의 어떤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해설 같은 것들을 곁들이고 있습니다. 또 이제 SNS를 통한 정보나 뉴스의 홍수 속에서 사실 시청자들은 오히려 더 정확한 사실 검증을 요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아젠다 세팅까지도 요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다시 이제 KBS 뉴스가 해야 할 일은 오히려 더 많아졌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KBS 9시 뉴스에 나오는 것이라면 믿을 수 있다. 또 그게 맞는 방향이다. 라는 어떤 시청자들이 더욱 많아지도록 하는 게 9시 뉴스에 젊은이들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더 추가 질문이 없으신가요? 예, 그러면 그 추가 질문은 이제 없는 걸로 하고요. 또 본부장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어떤 식으로 KBS 뉴스가 젊음의 이미지를 구축해 갈 것이고 그 내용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 더 좀 강조점을 둘 것인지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뉴스 개편 설명회는 본부장님 말씀으로 이제 끝을 맺겠습니다.